안녕하세요, 플래닛주의 몽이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새로운 업데이트가 4월 12일에 진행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1.9 버전으로 다양한 업데이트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기존에는 교육자가 배정받은 동물 설명 지점에서 시간에 맞춰 손님들에게 해당 동물에 관한 지식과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 설명이 끝나고 나면 휴식처로 가게 되어 있는 아주 단조로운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1.9 버전 업데이트로 교육자가 좀 더 프리하게 동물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손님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이전보다 훨씬 자유로워진 교육을 통해서 동물원을 방문한 손님들에게 아주 흥미로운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영상에서는 이러한 교육자의 모습을 재현하며 여러 사람들을 만나 동물에 관한 퀴즈와 설명을 통해 여러 지식을 나눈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플래닛주에서도 이런 방식으로 교육자가 돌아다니며 손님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장면을 곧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답사 카메라 모드가 추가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1인칭 손님 시점으로 마치 내가 동물원에 방문한 듯한 기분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모드 또한 기대가 되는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손님 시점으로 내가 만든 동물원이나 다른 유저들이 만든 동물원을 구경할 수 있다면 재미를 한층 더 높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며, 방문하는 느낌만 주는 게 아니라 건물이나 장식을 조정하고 원하는 시야를 제공할 수도 있으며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건물을 가꿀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일 궁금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1인칭 시점으로 돌아다니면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건물이나 장식을 조정한다는 건 아이템의 위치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야를 제공한다는 건 사실 뭘 뜻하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보면 불필요한 아이템이나 나무가 시야를 가리고 있는 상태에 이런 것들을 제거해서 시야를 더 확 튀게 볼 수 있도록 변화시킨다는 것인지, 사실 요거는 업데이트가 좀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런 업데이트 내용들이 있었고요. 근데 예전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한 적이 있었어요. 프론티어에서 만들었던 주타이쿤을 보면 동물원을 관리할 수 있는데, 이런 게 때로는 재미있는 부분이 될 수 있잖아요. 동물을 더 가까이서 보며 관리한다는 거. 동물 관리에 관한 내용은 없었지만 만약 이런 부분까지 구현을 한다면 진짜 더 흥미롭게 동물원을 탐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요, 프레임을 얼마나 방어하느냐, 이게 제일 관건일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동물원의 크기가 커지면 프레임 드랍이 심해서 플레이하는데 어려움이 있잖아요. 사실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유럽 동물원도 점점 프레임 드랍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런 동물원에서 프레임 방어를 얼마나 하면서 1인칭으로 동물원을 둘러볼 수 있을지 업데이트가 되면 이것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있는 물의 색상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표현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전시장에 있는 물의 색상과 투명도도 변경이 가능해집니다.
어떤 색상으로 하냐에 따라 분위기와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 여러분들은 전시장의 물 색을 어떤 색으로 표현할지 궁금해지네요. 또 전시장의 안개와 거품 효과를 추가할 수 있어서 전시장 환경을 바꿀 수도 있게 되는데 이전보다 더 변화된 전시장 커스텀으로 색다른 전시장을 손님들에게 선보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의 흥미로운 것 중 동물이 목욕을 하는 행동이 추가가 됩니다. 특별히 일본 원숭이가 그 대상의 동물이며 지형 툴에 얕은 웅덩이를 만들 수 있는 편집 툴도 함께 추가되어서 온천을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사진처럼 일본 원숭이 서식지에 온천을 만들어 일본 원숭이들이 온천에서 목욕을 하는 모습을 재미있게 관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소형 굴을 이용하는 동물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땅돼지와 유럽 오소리만 이용이 가능했는데 미어캣과 prairie dog도 소형 굴을 통해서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처에서 몸을 숨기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웹캠도 배치를 하여 동물들이 굴 속에서 행동하는 모습도 손님들이 관찰할 수 있으니 캠 설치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1.9 업데이트는 다가오는 4월 12일 업데이트 예정이며 다음 DLC는 현재 동물팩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좀 더 다양한 소식을 모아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